안녕하십니까. 대법원에서 내일도, 내일이 이제 그 이십사일입니다. 내일도 이제 그 이재명 선거법 사건 심리를 속행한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어제요. 어제 이거 하루 만에 대법원 이부록에 배당된 지 하루 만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권으로 전합의체 그 회부를 했어요. 오전에. 그리고 이제 그 오후에 바로 이제 그 첫 평의를 열은 거죠. 하루 만에 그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내일 이틀 만에 두 번째 심리 평의를 연다. 이걸 뭐 대법원이 재판연구원을 오래 했던 친구 두 명한테 물어보니 이거는 이제 그 자기들이 몇십 년 동안 처음 보는 거랍니다. 대법원에서 이제 그 육 년 동안 재판연구원 한 친구하고요, 사 년 동안 연구원 한 친구 쭉 제가 통화를 다 해봤는데 제가 봐도 이게 이례적이고 저도 법조인이니까. 근데 그 대법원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도 이게 그 첫날에 보통 이게 그 대법원 입으로 가면 만장일치로 해서 이제 그 안 됐을 때 보통 이게 그 네 명이 회부하는데 첫날에 배당하자마자 이게 그 첫날에 대법원장이 직권으로 전합의체 회부하는 이것도 이게 그 처음 보는 일이고, 그 다음에 그 회부한 날 오후에, 오후에 바로 회의를 바로 이제 그 평의를 하는 이것도 이게 처음 보는 일이고, 그 다음에 그 이틀 관계, 이틀 만에 두 번째 평의를 여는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이게 그 처음 본다. 뭐 아주 옛날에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팔십칠 년 이후에 그 아마 전부 처음 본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판사들도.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아주 이례적이고 지금 비상 상황이니까 입으로 대법원 입으로 이제 그 배당되자마자 바로 이게 그 조희대 대법원장의 직권으로 전합 회부. 그 다음에 오전에 회부하고 오후에 바로 전합 평의. 그리고 이틀 뒤에 내일 또 평의. 왜 이렇게 이게 막 이례적인 정도가 아니고요. 사상 처음 보는 초유의 속도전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아마 제가 보기에 지금 제가 이제 그 확인해본, 취재해본 바로는 이미 그 공동 연구원, 공동조에서 이미 그 두 가지 버전의 그 판결문이 다 작성이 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이 그 대법원에 온 지는 꽤 됐죠. 삼월 이십오일 날 선고되고 이게 바로 기록이 검사가 그 다음날 항소하고 그 다음날 횡단보도 건너서 이게 대법원 왔기 때문에 바로 이게 검토가 들어가는 거예요.
대법원의 그 재판 연구관들은 크게 그 헌재하고 비슷합니다. 두 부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그 전속조가 있고 그 다음에 공동조가 있는 거예요. 전속조는 이제 그 각 대법관 밑에 소속된 연구관들, 그 비서격이죠. 대법관 밑에 이제 그 판사들 있잖아요. 이걸 전속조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공동연구관들이 있거든요. 공동조. 여기는 이제 그 형사, 그 다음에 민사, 그 다음에 그 행정, 이런 식으로 게 있단 말이에요. 헌법재판소 가면 거기 가면 이제 뭐 자유권적 기본권, 사회권적 기본권, 뭐 이런 식으로 그 기본권에 따라 공동조가 있듯이 대법원에는 이제 그 형사, 그 다음에 그 민사, 행정 이런 게 있, 있단 말이에요. 요게 그 형사잖아요. 이재명 사건은 이제 그 형사, 선거법, 형사처벌하는 문제니까 아마 이제 요런 공동조에서는 이미 그 검토 보고가 끝났다. 그리고 이제 그 유죄 취지, 그 다음에 무죄 취지, 아마 두 가지 버전으로 이것도 다 검토가 끝났다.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미 그 이 정도 속도점이면요. 저는 아무리 봐도 이게 그 오늘 전현이라고 이제 그 저하고 연수원 동기인데, 전현이가 이제 그 변호사거든요. 이십팔 기 제가 동기인데, 자기도 이게 그 이, 이런 속도 저는 처음 본다. 좀 불안하다. 이례적으로 이게 불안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요. 정청래, 멍청래 법사위원장 이자도 이게 그 헌재 대법원에다가 이제 그 경고를 막 하더라고요. 뭐 이게 왜 대법원이 정치의 전면에 서려고 하느냐, 논란 서고 싶지 않은, 이 국민 시선이 곱지 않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저쪽에도 이게 정청래 법사위원장이나 전현이나 상당히 불안해하는 이런 게 그 빛이 역력합니다. 자기들에게 그래도 뭐 박범계는 에이, 그래도 이게 유월 삼일 전에 노겠나는데 제가 보기에 유월 삼일이 아니에요. 오월 십이일입니다. 중요한 게 오월 십이일이에요. 유월 삼일이 아닙니다. 오월 십이일이 무슨 날이냐? 후보 등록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법원에서 이재명을 이렇게 날리더라도 후보는 민주당이 따로 낼 수 있는 기회를 주자. 이런 이제 분위기예요. 한번 이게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지만 이틀마다 이게 심리하면요. 사월 달에 한 다섯, 대여섯 번 심리하면 이게 뭐 그렇게 복잡한 사건입니까? 이미 판결문 초안이 작성이 됐다. 제가 이게 직접 취재한 겁니다. 이미. 그리고 이게 내용은 대법관들도 티비 보고 뭐 김문길 아는지 골프 치니 다 아는 전 국민이 웬만하면 이게 관심이 정치에 조금만 있으면 다 이게 국민이 다 알고 있잖아요. 뭐 백현동 김인섭이 로베가 대법원에서 이미 오 년 받았잖아. 그 대법관들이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 김인섭이 오 년 받은 칠십칠억 이게 무슨 국토부 협박이야.
그때 이재명이가 경기도 국감할 때 그 판넬까지 혁신도시 특별법에서 국토부가 압박, 혁신도시 특별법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리고 국토부에서 이제 그 당신들이 알아서 판단해라, 적의 판단, 이 서류를 숨긴 거란 말이에요. 김인섭이 로비를 숨기기 위해서. 이게 명백한데 항소심에서 말도 안 되는 거지. 대법관들이 이거 기록 보기 전에부터 훤히 알고 있던, 왜 전 국민이 다 관심사니까. 일 심, 이 심, 일 심이 이 년 이 개월을 끌었는데 이 년 이 개월을. 따라서 이게 이미 검토 의견이 공동조에서, 공동조에서 한답니다. 다 끝났고요. 이게 주심 대법관 박영재한테 보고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박영재 대법관이 대법관 어제 오후에 평의할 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박영재 대법관이 주심 대법관이니까 아, 이 사건의 쟁점은 이렇고 일 심의 판단 이렇고 이 심은 이렇습니다. 이미 보고 끝났다는 거예요. 내일 한번 하고 제 생각에 이틀 간격으로 하면요, 사월 달이면 이게 충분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거 마지막에 이거 회의 열어서 카운트만 해보면 되는 거예요. 카운트만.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거 최근에 임명된 순서에 따라서 카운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법원 조직법 하나만 말씀드리면 육 대 육이 될 수도 있죠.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할 수도 있고 무죄로가 아예 그냥 이재명한테 그 상고 기각으로 끝내는 가능성, 그 다음에 유죄 취지로 파기 환송할 가능성, 이게 두 가지가 제일 많단 말이에요. 왜 판사들도 이게 파기 자판까지 할 수 있겠나? 그건 상당히 좀 회의적이더라고. 제가 여러 군데 취재해봐도 확률이 낮은 건 맞아요. 그러게 워낙 비상, 뭐 지금 하고 있는 건 확률대로 합니까? 전부 이것도 처음 보는 확률입니다. 구속, 대통령 구속 취소도 처음 보는 거고요. 따라서 이게 뭐 기존의 파기자판이 뭐 영 점 뭐 영칠오가 어쩌고 저쩌고 삼 퍼센트 이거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처음 보는 상황이니까. 근데 그 법에 이제 이래 되는 거죠. 마, 마용주부터 이제 그 할 겁니다. 주심 대법관이 그 설명을 하더라도 표결은 이게 그 선, 신참 가장 최근에 임명된 순서대로 한다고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헌재하고 약간 틀린 것 같아요. 헌재는 주심 대법관 정형식부터 이게 딱 밝히는데 대법원에게 주심 대법관의 역할이 헌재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대단한 법관들이니까 주심 대법관이 그 설명을 하지만 아마 이게 그 옛날에 이재명이가 경기도에서 할 때 보면요. 그때 보면 이게 신참자부터 밝혀나가더라고요. 신참자부터. 그래서 이제 그 만에 하나게 뭐 진짜 팽팽해가지고 대법원장 조희대가 마지막에 하는데 육 대 오가 왔다. 이런 경우에 대법원장은 이제 그 관행에 따라서 다수 편에서가 칠 대 오로 만든다. 이렇게 그 제가 설명드리고, 그건 관행이에요. 근데 관행을 떠나서 이게 법은 어떻게 되냐, 요걸 제가 설명드리면 법에 만약에 육 대 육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이게 캐스팅 보트가 없다. 전원합의체에서는 이제 그 대법원장은 캐스팅 보트가 없어요. 대법관 회의, 대법관 회의라는 거는 이제 그 법원의 행정사무, 대법관 회의에서는 가부동수일 때는 대법원장이 결정합니다. 그러나 판결하는 전합, 전원합의체에서는 대법원장이 가부동수가 없다. 그러면 이게 육 대 육이면 어떻게 되느냐? 유무죄가 육 대 육이면 요거는 이게 법원조직법 육십육 조에 있더라고요. 제가 확인했어요. 법원조직법 육십육 조에 보면 가부동수일 때는 원심 판결을 변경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가부동수일 때는 원심 판결을 변경할 수 없다. 말하는 게 이재명의 원심 판결은 무죄입니다. 고등법원의 그 판결이 원심 판결이잖아. 현재 이재명의 원심 판결은 무죄입니다. 따라서 이제 그 육 대 육이 돼버리면 이재명에게 무죄가 되는 거예요. 이거 우리한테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 칠 대 오 이상이 되어야 파기해야 된다. 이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육 대 육일 때는 원심 판결을 변경할 수 없다. 이게 법원조직법 육십육 조다. 이걸 제가 특별히 말씀을 드리고, 왜 궁금해하는 질문이 많으니까 그것도 제가 확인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몇 대 몇이 나올까? 그건 모르죠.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게요. 대법관들하고 헌재 재판관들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헌재 재판관들은 정치적으로 임명해요. 그러니까 마은혁이나 정계선이 국회에서 세 명을 임명하잖아요. 대법원장이 세 명을 임명하잖아. 그러니까 헌재 재판관에게 수준이 대법원장이 세 명을 하니까 한 수 아래로 보는 거예요. 똑같은 대등기관이 아닙니다. 대법원이 최고기관이고 헌재는 그 아래로 봐야 돼. 왜? 대법원장이 세 명을 지명하니까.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세 명 하잖아요. 따라서 이제 그 헌재는 정치재판이야. 한마디로 이게 흥정도 하고 사건 자체가 정치 사건이고, 따라서 이게 정치적인 뒷거래도 있고, 그러기에 대법원은요, 대법관들은 전원이 대법원장 추천으로 대통령이 임명하는데 전원이 국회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이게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대법관은 모든 대법관이 국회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헌재는 헌법재판소장만 동의받고 나머지 헌재 재판관들은 국회 동의를 안 받아요. 따라서 그 대법관들은요, 완벽하게 삼권 정당성을 다 갖춘 거야. 왜냐하면 이게 일단 대법원, 대법관 추천위원회가 있고 추천위에서 이미 아홉 명 추천위에서 걸러서 그러면 이게 조희대 대법원장이 추천하고 그 다음에 국회에서 표결 동의를 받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저는 모든 대법관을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입법, 사법, 행정이 일치돼야 대법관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대법관은 정치 색깔이 거의 없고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법리에 밝은 실력 있는 이런 분들이 대법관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누가 법조인들 물어봐도 헌재 재판관과 대법관에게 그 실력 하늘과 땅 차이다. 왜? 이렇게 보는 게 맞고 실제 하는 일도 백 배 많아요. 대법관이 백 배 많다고. 헌재 재판관들이야 뭐 문형배처럼 맨날 음란 보고기 독후하면 쓰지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다고. 그래서 저는 일각에서 뭐 대법관들을 뭐 뒷거래하고 대법관들도 그 추악하게 뭐 매수하고 이러니까 이재명이 저기 한 게 아니냐. 이거 저는 안 믿습니다. 이거 괴담입니다. 헌재 재판관들은 가능해요. 왜냐하면 이게 문형배든 뭐 정계선이든 다 이게 뒷거래 추악한 헌재 재판관이 돼요. 왜? 국회에서 세 명을 다 지명하니. 그러기에 대법관은 절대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일각에서 뭐 대법관들이 민주당이 뭐 협박이나 공작에 넘어가서 회유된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안 봐요. 특히 지금 대법관들은 그렇게 안 봅니다. 물론 이제 뭐 아주 예외적으로 이게 권순일, 옛날에 비타오백의 권순일처럼 그건 아주 이례적인 거고요. 이걸 이게 일반화시키면 안 됩니다. 권순일이가. 지금 제가 아무리 봐도 이게 그 심지어 좌파라는 게 이흥구나요. 오경미도 그 정도는 아닙니다. 이흥구가 좌파 중에 좌파인데요. 조국 사건에 회피했습니다. 조국 사건에서 자기가 친구라고 회피해가지고 조국이 구속됐잖아요. 이 년. 이게 이흥구입니다. 그러니까 헌재 재판관보다는 훨씬 양심적인 거예요. 노태악이도 마찬가지죠. 노태악이도 회피했잖아. 헌재 재판관 놈들은 회피한 놈이 없어. 헌재 재판관 중에 여섯 명이 선거관리위원장이잖아. 여섯 명이. 근데 자기들은 회피 안 해. 다 판결했잖아요. 근데 노태악이는 회피하잖아요. 이것만 봐도 대법관들이 훨씬 헌재 재판관보다는 양심적인 겁니다. 이영구덕이 조국 사건에 빠졌고 이번에 노태악이도 선관위 위원장이니까 빠졌는데 헌재 재판관들은 안 빠지잖아. 정계선이도 하고 막 자기가 선관위원장 출신인데 여섯 명이 안 빠지잖아요. 따라서 이제 그 일각의 매수설은 터무니없다 저는 보고요. 아마 이제 그 저는 법리에 따라서 그 다음에 그 증거에 따라서 원칙적으로 소신 판결할 걸로 기대합니다. 그렇게 기대하는 게 맞아요. 그렇게 한다면 저는 압도적으로 이게 그 유죄 취지로 파기가 될, 물론 이제 그 직접 재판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그 파기 환송을 하되 빨리 해준다. 그러면 이제 국민들이 판단하고 민주당에서도 유죄 취지니까 이거는 유죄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대선 되더라도 이게 파기환송했으니까 이거 재판은 된다. 이렇게 천명하면요, 아마 민주당에서도 완전히 뭐 날벼락을 맞는 거죠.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만 해도 국민들이 찍겠습니까? 그리고 재판은 중단 안 된다. 이렇게 천명하면 현재 그 제가 취재해본 판사들의 다수는 파기, 유기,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인다. 이런 데 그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이게 신속하게 가능하면 이게 그 오월 십일 전에 해주는 게 맞다. 이렇게 그 보고 있습니다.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하여튼 그 팩트는, 팩트는 이제 그 첫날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권으로 회부했다. 그 다음에 그 오후에 바로 일 차 평의를 했다. 그 다음에 이틀 뒤에 내일 이 차 평의를 한다. 이거는 전부 다 사상 초유의 속도전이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단독 취재한 거는 이미 공동 연구한 조에서 두 가지 버전의 판결, 유죄 취지, 기각 취지, 무죄 취지 두 가지 버전이 이미 작성돼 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어제도 아마 제시했을 거예요. 박용대 대법관이 쟁점을 설명하면서 일 심, 이 심 뭐 설명 하나 안 하는 게 대법관 다 알고 있죠. 이거는 전 국민이 다 티비 보고 매일 아는 거니까. 이건 뭐 근데 워낙 쟁점은 간단하니까 이런 식으로 이틀 간격으로 심리가 된다면 이, 삼 일 간격으로 뭐 평일을 이게 뭐 한 대여섯 번 하면 충분하다면 이게 저는 오월 달에 초에도 충분히 선고 가능하다. 이게 그 일반적인 법조계 시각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하여튼 그 내일 평일을 보면 더 이제 그 확실하게 대법원의 의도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어느 쪽에도 이게 단정한다기보다 법조인들 취재상 이미 그 판결문 버전은 작성됐다. 이건 분명하고, 그 다음에 그 이틀 간격이니까 아마 이제 그 상당히 빨리 이렇게 이틀 간격 심리하면서 유월 삼일 이후로 미룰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기 더 중요한 건 오월 십일 이후로 미루는 게 안 맞는 거예요. 왜? 등록 전에 결론 내려주는 게 맞거든요. 뭐 저희로서는 손해볼 건 없어요. 빨리 해서. 왜? 어차피 선고 안 하면 무죄하고 똑같은 거예요. 선고 안 하고 지나버리면 이재명이 되고 나면 이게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하는 게 우리는 무조건 손해는 없어요. 아니 무죄가 나더라도 이게 빨리 하는 게 좋죠. 왜? 선고 안 하면 이게 무죄하고 똑같으니까. 그래서 빨리 하면요, 대법관들이 소신껏 판결하면 그렇게 대법원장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이게 각본이 없단 말이에요. 대법관 한 사람 한 사람이 워낙 실력과 소신이 뚜렷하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뭐 어떻게 몰고 갈 수도 없고 그렇게 까봐야 되는 거예요. 주사위는 던져봐야, 던져봐야 된다. 대법관들이 어떤 결론이 올지는 저도 이게 예단은 안, 하, 안 하지만 법리적으로 보면 이게 그 유죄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그 초비상이니까 민주당도 내일 또 심리를 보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